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. 알아서 무엇 하나요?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. 하다 보면 다 잊었지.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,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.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즐거운 날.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면 오늘이 가장 넓은 날. 인생 돌아보지 마세요. 그렇게 흘려보내요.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. 연애라 다 잊었지. 청춘의 기름이 없는 거란 걸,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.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즐거운 날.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면 오늘이 가장 넓은 날. 오늘이 가장 즐거운 날. 사랑합니다. <laughs> 오늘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랍니다. 아, 어, 그래요. 이렇게 나오셔서 함께 즐기실 수 있다라는 것 정말 행복입니다. 행복이 달렸대요. 가보고 싶은 것, 먹고 싶은 것, 내가 하고 싶은 것 하면 그게 행복이랍니다. 저희들이요, 여기서 북도 두드리고 장구도 두드리고 꽹과리 두드리는 거는 잡기들이 싫어한다네, 이 소리를. 어, 그러니까 이 자리에 오신 이상 어, 마음에 있는 근심, 어, 안 좋았던 일들 이 자리에서 저희들에게 다 주고 가세요. 저희들은 그걸 잘해요. 어떻게 해서 그런지 이게 반무당이라 그런가? 어, 그런 걸 잘해. 근데 오빠야, 가만히 보니까 오빠 백 세까지는 못 사시겠다. 응? 어, 백 세까지 못 사시겠다. 아흔아홉까지, 아흔아홉까지. 자, 아이, 공연하고 있는데 쪽팔리게 무슨 지금 오빠가 마이크 잡는다고 그래. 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요. 그거는 지금은 제 시간입니다. 절대적으로 그건 제 시간인데 그만큼 오빠야가 저를 또 이렇게 무시하는 거예요. 왜, 왜 그려? 무시하는 건 좋지만 여기 노래방 가서 하세요. 노래방 가서. 어, 노래방 가서 하세요. 아셨죠? 어, 안녕히 가세요. 그 다음에 저기 어, 오정혜 씨 노래인가? 어, 그 원캐에서 반키, 어? 예, 예. 인생하고 정인아 주지마지 붙여서 원캐에서 반키씩만 내려주세요. 노래방 가서 하시면 돈도 싸잖아. 왜 굳이 참 그래요. 정말 가수들이 와서 이러고 있으면 마이크 달라고 안 할 거야. 근데 왜? 아유, 저 노래방 가세요. 노래방. 어, 노래방 가세요. 어, 예, 노래방 가세요. 어, 주세요. 사랑한다 한마디에 내 마음은 들려오고 잘 있거라 하던 말에 또 보고만 주고 간 사람 변해라 생각을 하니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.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갈 바에 종이나 주지를 말지. 사랑한다 한마디에 내 마음 뺏어가고 잘 있거란 한마디에 상처만 주고 간 사람. 너만 내 만나 갈 수 있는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깊어요. 차라리 스쳐가는 인연일 바에 종이나 주지를 말지. 생각을 할 수 있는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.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갈 바에 종이나 주지를 말지. 일단 이렇게 나오셨을 때는 마음 편안하게 함께 즐기다 가신다고 생각을 하세요. 저희들이 뭐 판다고 하더라도 일어나지만 마세요. 일어나지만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팔아주시면 더 좋고. 저, 응? 아무것도 팔지 마. 근데 또 먹고 살아야 되네. 그냥 응? 굶어 뒤져. 아유, 근데요, 나 굶어 뒤지면은 그냥 여기서 방 그냥 어, 오빠 언니 아들이 책임지셔야 돼. 오늘 경찰서 가서 조서꿈 해야 돼. 어, 여기서 굶어 뒤지게 했으니까. <laughs> 그러니까 엿을 팔더라도 물건을 팔더라도 사주시면 좋고 안 사주셔도 괜찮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일어나지만 마세요. 기왕 나오시니까 함께 즐기시면 좋잖아. 어, 뭐 준비하셨어요? 그, 어? 인생? 예, 주세요. 그 뭐야, 옛날 노래 할까요? 흘러간 노래?
여자 일생 뭐, 뭐 이런 거? 그려. 여자 일생 또 그 뭐야 동백 아가씨 이런 거. 어, 빠르게 그냥 신나게. 어. 근데 지금은 옛날에 여자들이 참 그 많이 당했잖아요. 특히 조선시대 때 안 가리키고 여자들 그렇게 무시하더니 지금 오빠야들이 그걸 당한대야. 조상 때문에. 조상 때문에 자손들이 지금 벌 받는데야. 여자들 세상이 됐잖아. 그러니까 남자 오빠들한테 참 사랑 많이 드려야 돼요. 그리고 오빠야들도 여자가 집안에 여자가 편안해야 온 가정이 편안해져요. 어, 그러니까 서로가 편안해지게 어, 언니들도 많이 좋은 거 많이 드려 해드려 보약도 해드리고 그래 밤에만 빼먹으면 됐지 뭘. <laughs> 그렇게 해놓고 그러니까 참 어, 안 됐어요. 어, 어깨가 굉장히 무거워지셨어 남자분들이. 근데 그게 조상 탓이랴. <laughs> 아무튼 이 순간에 오셨을 때는 모든 것 다 버리고 잊으시고 네, 행복한 마음만 가지고 계시기 바랍니다. 주세요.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 거냐 돌고 돌아 들다 들다 날령이 왔어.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. 이 인생은 바람처럼 이 인생은 구름처럼 가는 잘났다고 생각 말자. 착각하게 거라.
세상 사람 원망 원망 비우고 살자. 가진 게 뭐냐고 버릴 게 뭐냐고 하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. 이 인생은 바람 따라 또 놀다가 흩어지는 한 조각의 빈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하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. 이 인생은 바람처럼 이 인생은 구름처럼 그럭저럭 가는 걸. 그래도 여기는 이렇게 숲이라 많이 서늘한 것 같아요.